백 퍼센트 안 믿어요. 그러니까 <laughs> 우리 기술자로 확인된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네네.
어, 나가는 게 좀 다르네.
네.
에? 느낌이 좀 있네.
네.
아, 그런 이런 거는 대형차들, 대형차들 하는 사람은 금방 느끼겠다.
네. 네.
이게.
대형차 하시는 분들은 네, 맞습니다.
예, 특히 짐을 많이 실으니까.
다 이런 말씀.
어, 부드러워졌어요.
네.
부드러워졌어, 진짜. 아, 언덕 올라오면서 느끼는 게 기존에 내가 운전하던 것보다 약간의 여유가 생긴 것 같아.
네.
엔진의 출력이.
네. 네.
예?
그래서 이게 장착해봐야 안다는 느낌이.
아, 그래서 내가 장착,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다니까요.
<laughs> 네. 악셀 한번 떼어보시죠. 평소하고 밀고 나가는 게 조금 다를 겁니다.
예, 오래 지속되네.
네.
엑셀 페달의 느낌이 좀 달라졌어요.
네.
확실히 달라졌어요. 가벼워졌다는 거예요.
네.
내 차가 갑자기 이 점 오 엔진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?
어, 그죠? 느낌, 진짜 느낌 그렇다니까요.
어허.
<laughs>
저도 뭐 성킴 백 퍼센트 안 믿어요. 그러니까.
안녕하세요.
현대 엑시언트 그 해- 장착했던 차인데요. 매연이 거의 안 나오니까 이게 재생 들어가면 디피에프 통해서 연기가 푹푹 나서 거기 사라지니까.
네. 음. 네.
그리고 주행 재생 때 전에는 오십 킬로미터 이상 타야 이게 재생이 꺼지는데 요새는 삼십오 킬로미터만 타도 꺼져.
아.
짐 싣고 저기 수원여대 알지요?
수원여대. 예.
예, 아우리에서 그 뒤에 그 비봉 넘어가는 게 있죠.
예.
예, 청요리 가는데 거기 좀 오르막길인데 내가 삼십육 톤 정도 되는데 막 못 올라가고 기기매인데 요새는 뭐 그냥 올라가.
네. 예.
아침이 진짜 좋아요.
예, 좋죠.
오래 가다가 지금 어, 글라이드 넣고 있는데 그냥 뭐 칠십 킬로미터에서 뭐 자기가 알아서 뭐 팔십오 킬로미터까지 그냥 가빼니까 아우 뭐 고속도로인지 뭐, 뭐 요새 발 안 받고 그냥 가니까 그게 좋아요.
네. 네. 대우 프리마 오육공 피에스.
형님.
<laughs> 육 개월 넘었죠, 인제.
그렇죠. 육 개월 넘었죠, 이제. 그 전에 비해서 보면 내가 이제, 이제 매출을 해보면 이제 만 이삼천 킬로 타거든요, 내가.
네. 네.
한 달에. 그러면은 한 매출이 한 천칠백 정도 하면 기름이 조금 모질라고 그랬었어요, 전에.
네. 네.
근데 요- 요새는 한 남더라고요. 한 삼백 리터 정도? 보니까 한 최하 이백 이상, 삼백 정도.
네.
그 정도는 지금 많이 절약되고 있죠.
한 달에 삼백 리터?
예, 예.
네. 지금 육 개월 동안 뭐 인제 꾸준히 그렇게 된 거잖아요, 인제.
아, 꾸준해요. 지금 뭐 안 떨어지고 차도 뭐 내가 밟으면 쫙쫙 나가고 그게 뭐 계속 유지가 되니까 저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. 네. 네.
네,
<laughs> 안전운전 하시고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. 광고 많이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우.